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 뉴스로 시작합니다. 러시아 선박 관련으로 추정되는 코로나십구 이 차 감염이 부산에서 발생했습니다. 확진자는 선박 수리업체 직원인데요. 러시아 선박에 승선했다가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감염이 된 상태에서 정상 출근했고 가족들과도 접촉한 것으로 나타나 방역당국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만흥 기자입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코로나십구 감염자는 영도구 한 선박수리업체에 근무하는 사십 대 남성입니다. 지난 팔 일 선박 수리를 위해 부산항에 들어온 러시아 선박에 승선한 이후 지난 이십 일부터 발열 증세를 보였습니다. 이 남성과 함께 외주업체 직원 스무 명도 당시 러시아 선박에 승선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산시는 러시아 선박 선원들의 검사 결과가 나와야 감염원과 경로를 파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결과가 나오면은 저희가 아마 이 감염이 어, 러시아로부터의 어, 유래된 감염으로 어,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만 현재는 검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 감염 원인이 러시아 선박으로 확인되면 이로 인한 첫 지역 감염 사례가 될 것으로 보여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특히 사십 대 선박 수리업체 직원은 발열 증세에도 불구하고 정상 출근했고 자녀인 초등학생 두 명과 유치원생 한 명도 모두 정상 등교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행히 자녀 세 명과 배우자는 검사 결과 음성으로 나왔지만 이 주간 자가격리 예정이며 회사 동료와 주변 접촉자 등에 대해선 전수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십 일부터 만약에 증상이 나타났다면 전염력은 저희가 유추할 때 십팔 일부터 있었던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어, 십팔 일부터 접촉자에 대한 모든 음, 조사와 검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난 한 달 새 부산항에 입항한 러시아 선박에서 모두 마흔여섯 명의 선원 확진 환자가 나와 부산시 보건당국은 러시아 선원발 지역 내 감염 가능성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
부산의 한 피씨방에서 술에 취한 십 대가 흉기를 휘둘러 손님과 직원 등 세 명이 다쳤습니다. 그런데 뚜렷한 범행 동기가 밝혀지지 않은 데다 또 피해자들과는 전혀 모르는 사이라 묻지마 범죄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연제구의 한 피씨방. 손님 두 명이 흡연실로 들어갑니다. 잠시 뒤 먼저 와 있던 흰색 옷을 입은 여성이 갑자기 일어나더니 흉기를 휘두릅니다. 손님 두 명을 잇따라 찌르고 이를 말리던 직원까지 찌른 상황. 이후 흉기를 들고 손님들을 바라보며 한참 동안 서 있더니 다시 안으로 들어가 집기를 마구 부숩니다. 술에 취한 열아홉 살 A양의 흉기 난동은 놀란 시민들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하고 나서야 끝이 났습니다.
A양은 주점에서 혼자 술을 마셨고 이후 집에 들러 흉기를 챙긴 뒤 평소에 자주 찾던 피씨방에 들어갔습니다. A양이 휘두른 흉기에 손님과 직원 세 명이 등과 어깨를 다쳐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 다 잡아갔어요. 일반 병원에 가서 한, 안에 삐졌으니까 병원 가야 된다.
A양은 피해자들과 모르는 사이였고 범행 전 언쟁이나 몸싸움도 없었지만 최근 우울증 약을 복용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흉기를 지닌 이유에 대해선 집에서 아무 생각 없이 가져왔다고 진술했습니다.
입원한 그런 상태는 아니고 가볍게 그 우울증 약은 뭐 이렇게 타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이다 아니면 뭐 술 때문이다 이렇게 단정은 못 짓겠습니다.
경찰은 특수상해 혐의로 A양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
네, 특보가 호우 경보로 격상된 부산에는 지금도 많은 비가 내리면서 피해가 우려됩니다. 오늘 부산에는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면서 온천천 연안교와 수연교 하부도로 등 일부 도로가 통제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모레까지 칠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이백 밀리미터 넘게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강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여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남해 동부 전해상엔 최대 초속 십육 미터의 강풍이 불겠고 물결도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김해공항 확장안에 포함된 새 활주로의 승악산 충돌 가능성 검증 결과와 관련해 국토부가 장애물 충돌 구역을 축소하기 위해서 일부러 중대 변수를 감췄다는 의혹 어제 보도해드렸는데요. 중장기 항공정책인 첨단 위성항법 대신 굳이 재래식 항법을 적용한 데 대해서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황재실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해공항 확장안의 새 활주로입니다. 착륙에 실패한 뒤 다시 이륙하는 복행 상황에서 항공기의 선회구역을 검증했는데 승악산과 충돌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부울경 검증단이 위성항법을 적용한 결과인데 국토부가 적용한 재래식 항법은 반경이 작아 산을 피해갔습니다. 널리 쓰이는 최첨단 위성항법 대신 굳이 재래식 항법을 택한 이유는 뭘까? 비행 절차 설계 기준에 따르면 어떤 항법을 적용하느냐에 따라 선회구역의 오차 범위가 달라집니다. 위성항법을 적용하면 장애물 검토구역, 즉 충돌 위험 반경도 훨씬 커집니다.
아이엘에스만 통과하면 피비엔은 당연히 통과된다고 가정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보호구역이 더 넓습니다. 그거는 국토부가 거짓말을 했다는 부분이 나오고.
국토부의 주요 중장기 항공정책이 바로 이 위성항법 도입인데도 김해공항 확장안에 대해서만 굳이 재래식을 고집한 게 의도적으로 보이는 이유입니다.
필요에 따라 말바꾸기를 하는 것도 의혹을 부채질합니다. 검증위에 제출한 설명 자료에는 재래식 항법의 장애물 검토 반경이 더 넓다고 했다가 승악산 충돌 결과가 나오자 이번엔 첨단 위성항법의 장애물 검토 반경이 더 넓다며 정반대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본 및 실시 설계 때 하겠다. 그러게 만약에 지금 안 되면 어떻게 기본과 실시 설계 때 되겠습니까? 이 말은 어 이제 눈가리가 앙호한다는 말이고 이제 회피하는 전략이죠.
국토부의 억지 주장이 되풀이될수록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김해공항의 구조적 위험성만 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황재실입니다.
수년간 이어진 폭행과 폭언, 또 여기에 지지부진한 사건 조사. 이 모두가 고 최숙현 선수를 극단적인 선택으로 몰고 간 원인들입니다. 근데 부산 곳곳에서 비슷한 사례가 또 드러나면서 시의회에서 폭행과 가혹행위에 대한 전수조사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지난달 말 부산의 선수 숙소에서 극단적 선택을 한 고 최숙현 선수. 경주시청에서 일어난 폭행 사실을 체육회와 각 기관에 알렸지만 조사와 처벌이 지지부진하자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래, 내가 어디든지 내, 나를 도와주는 내 편은 없는구나. 전부 다 가해자 쪽에서 자꾸 이래 하는구나. 그런 걸 우리한테도 많이 했.
지난해 칠월 강서구청 카누 실업팀에서도 폭행과 성추행이 벌어졌지만 부산시 체육회는 이 사건을 일 년간 방치했고 그 사이 감독은 가해 선수의 선처 탄원서를 돌리며 이 차 피해를 가했습니다. 유도 국가대표를 꿈꿨던 선수 역시 코치에게 폭행을 당해도 되레 자신이 부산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이의 최숙현과 다름없는 피해자들이 부산 곳곳에 만연해 있다는 것에 대해 시의회에서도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최숙현 선수 사건이 대대적으로 보도된 이후 올 칠월이 되어서야 징계위원회를 개최했고 감독의 징계 수위 역시 부산 카누 발전에 기여하였다고 정상 참작하여 가장 낮은 견책 처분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부산 체육계 전체에 대한 폭행, 가혹행위 실태의 전면 재조사를 요구했습니다. 특히 체육회 스스로가 아닌 외부 기관이 직권으로 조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인적 쇄신이 좀 돼야 된다. 하지만 체육회는 그 선후배 간에 계속 끈끈한 정 때문에 한 몇십 년 동안 그 구조 안에서 계속 보는 분들이거든요.
또 부산의 종목별 칠십여 개의 체육회 관리를 공무원 단 두 명이 전담하고 있다며 인력 지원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
네, 앞서 보셨듯이 부산시 의회도 제이의 최숙현을 막기 위한 조치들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부산시는 해마다 수백억 원의 예산을 체육회에 지원합니다. 그런데도 사건 조사나 피해자를 보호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류재민 기자입니다.
해마다 이백칠십억 원. 부산시는 시체육회 운영에 필요한 금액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체육회에 대한 통제권은 허술하기만 합니다. 예산이 쓰이는 곳에 비정기적으로 감사를 진행하고 있을 뿐 고 최숙현 선수 같은 사건이 터지면 시 차원에서 대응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디테일하게 항목을 정해서 이렇게 한 거는 없고요. 포괄적으로 보고 필요하다면 보고를 받고 검사도 할 수가 있고 또 감사위원회가 가서 감사도 할 수가 있고.
부산시 체육회의 상위기관은 대한체육회. 대한체육회는 부산시가 아닌 문화체육관광부의 통제를 받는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시민 세금이 수백억 원씩 투입되지만 부산의 실업팀에서 선수가 폭행을 당해도 부산시엔 피해 사실을 직접 조사하거나 피해 선수를 보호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이 없는 겁니다.
계속 그 내부에서, 내부에서 조사하고 진행하면서 관계와 선후배 관계 그리고 권력 관계에 의해서 제대로 된 조사와 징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다른 지역 상황은 어떨까? 제주도는 이 같은 한계를 해소하기 위해 스포츠 인권조례를 제정했습니다. 도지사가 스포츠 인권 실태에 관한 조사를 실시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관련 기관과 단체에 의견, 진술이나 자료 제출을 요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인천시도 체육계 폭행 피해를 직접 관리할 수 있도록 조례 제정을 추진하고 있어 부산시 역시 추가적인 보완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
정부가 부동산 세금을 강화한 이후 부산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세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칠월 셋째 주 부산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지난주보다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부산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은 지난달 십오일 이후 육 주 연속 이어지고 있지만 칠월 셋째 주 상승률이 둘째 주보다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중구와 서구, 영도, 기장군 등은 가격이 하락해 지역별 양극화 현상을 보였습니다. 부산시의회와 열여섯 개 구군의회가 오늘 가덕 신공항 결정을 촉구하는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결의대회는 부산시의회와 구군의회 소속 백오십여 명의 의원들이 안전에 큰 결함이 드러나고 있는 김해 신공항에 대한 총리실의 신속하고 올바른 검증을 촉구했습니다. 부산시의회는 이어 내일은 청와대 앞에서 대통령의 결단을 촉구하는 기자회견도 가질 예정입니다. 특혜 논란과 환경 파괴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해운대 동백섬 운촌항 마리나 사업에 대한 주민 의견 수렴 절차가 진행됐습니다. 해운대구는 오늘 운촌항 공유수면 매립 기본계획 반영에 대한 공청회를 열고 동백섬 일대 마리나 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한 뒤 이를 반영해 조만간 해수부에 해운대구 의견을 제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청회장 앞에서는 부울경 열여섯 개 시민단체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민간 사업자가 동백섬 일대를 사유화하려 한다며 사업의 전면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부산의 한 태권도장 사범이 십 대 제자를 각목으로 때리고 폭언했다는 고소장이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동부경찰서는 열두 살 A군 가족으로부터 사범 B씨에 대한 고소장을 접수해 아동학대 혐의로 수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A군 측은 지난 이십 일 태권도 도장에서 피구 게임을 하던 중 규칙을 어겼다는 이유로 B씨가 A군을 엎드리게 한 뒤 각목으로 엉덩이를 내리친 뒤 각목을 부러뜨리면서 A군을 향해 폭언과 욕설을 했다고 주장하며 피해 사실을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공개하기도 했습니다.